자, 칼림바 영상 만드는 게 궁금하다고 질문을 주셔서 제가 영상을 하나를 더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한번 칼림바 영상 만드는 것도 한번 해보세요. 음, 우선 자, 이미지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아무거나 뭐 마음에 드는 거 하시면 돼요. 이 중에서 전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요 영상을 하나 집어넣고 그 다음에 칼림바를 갖고 와야 되겠죠? 자, 킷바를 불러올게요. 킷바 제가 여기 넣어놨는데, 자, 킷바를 불러왔습니다. 이 킷바는 미리 캔버스에서 제가 캔버스로 들어가서 제가 어, 만들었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뭐 그렇게 만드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미리 캔버스 가서 만들어 보시고, 자, 킷바를 넣었어요. 넣은 다음에 음, 자, 초록색 색깔을 빼야 되죠. 그 말씀드린 대로 크로마키 갑니다. 크로마키 보이시나요? 요거 크로마키 갑니다. 크로마키로 가서 자, 눌러요. 누르면 자, 없어졌죠? 뭔가 이렇게 그, 어, 요걸 좀 더 진하게 살짝 더 조절할 수는 있거든요. 어, 뭘 누르시냐면 요걸 조정을 해서 약간 옆으로 옮기면 조금 진해지더라고요. 그죠? 흐려지고. 요거 밑에 거는 배경이에요. 밑에 거 밑에 얘는 그 배경을 조절하는 거라서 일단 요 배경은 뭐 그대로 놔두셔도 되니까 주인공 킷바만 조금 진하게 조절을 했습니다. 해놓고 크로마키 사용했죠. 그 다음에 음악을 넣을 거예요. 음악. 자, 오디오 들어가서 음, 그걸 한번 해볼게요. 그 엠알 도에서 솔까지 나오는 엠알인데요. 제가 갖고 있는 거 제가 다 톡으로 다 보내드릴게요. 자, 도에서 솔까지 요걸 넣겠습니다. 오십칠 초짜리예요. 자, 클릭해서 넣었어요. 그러면 이 길이만큼, 이 엠알의 길이만큼 화면을 다 늘려야 되겠죠. 화면을 다 늘립니다. 자, 끝까지 다 한 개씩 늘리세요. 지난번처럼 한꺼번에 하면 너무 갑자기 막 속도가 달라지고 그래서 한 개씩 그냥 한 개씩 전부 다 그 엠알의 길이만큼 킷바 이렇게 됐을 때 오버해서 지나가는 건 아시죠? 이거 잘라내는 거 트림 분할. 자, 요걸 클릭해서 오른쪽 트림 해버리면 잘라졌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만들어 놓고 여기서 이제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는 뭔가를 스티커를 넣어야 되잖아요. 제가 그 영상 보시면 그거는 제가 스티커를 사용한 게 아니고 그냥 그 한글 그 자판 중에 점이 있어요. 점, 그 텍스트 중에 그 점을 찍어서 그걸 좀 늘려가지고 색깔을 넣어서 만든 거거든요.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궁금하실 것 같아서. 자, 텍스트 눌러서 음, 여기 요거 있죠? 여기 점 요거 요걸 그냥 클릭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이걸 크게, 자, 크게 동그라미 크게 이렇게 만드는 거죠. 자, 너무 크면 보기 싫으니까 요 정도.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이제 자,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어, 여기는 글씨니까 어디로 들어가죠? 글씨로. 여기 보면 이렇게 어, 요렇게 자세하게 한 개씩 일일이 한 개씩 그 조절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프리셋, 지난번에 했던 프리셋 들어가지 마시고 여기서 다 조절, 한 개씩 조절할 수 있거든요. 우선 어, 칼림바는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우선 색깔, 자, 글씨 색깔을 먼저 바꿀게요. 흰색 하지 말고 빨간색 먼저 해볼게요. 그럼 빨간색으로 바뀌었죠? 빨간색으로 바뀐 걸 여기서 상세히 저는 이렇게 조절했어요. 여기다가 글로우를 넣었어요. 글로우. 자, 글로우를 넣으면 약간 퍼짐이죠. 퍼짐. 노란색으로 하지 말고 하얀색으로 퍼지는 게 예쁘니까 흰색으로 퍼졌어요. 근데 흰색으로 퍼진 상태에서 요걸 가지고 조절해서 요걸 예쁘게 만듭니다. 자, 퍼짐을 옆으로 누르면 점점 커지죠. 커지고 진해지잖아요. 그죠? 자, 요걸 움직이면 이렇게 되죠. 저는 일단 크게 삼십팔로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얘를 크기를 줄였어요. 자, 퍼진 걸 크기를 줄였어요. 요렇게 만든 거죠. 그럼 좀 예뻐졌죠? 요렇게 만들어요. 그리고 뭐 여기다가 어, 윤곽선을 좀 넣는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윤곽선 두께도 조그맣게, 자, 두께를 너무 크게 하면 촌스러우니까 자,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서 동그라미를 하나 만들어 놓는 거죠. 만들어졌죠? 그 얘를 그러니까 스티커를 하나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얘를 이제 어, 일 번부터 갈 거니까 맨 위에다 올려놓습니다. 올려놓은 상태에서 음악을 들어야죠. 어디서부터 떨어지는지. 도레 이렇게 들어보시면 도, 여기도 도가 나오죠? 그럼 여기서 멈춰요. 자, 멈춰서 조금 밑으로 갖다 놓고 아까 만들었던 그 텍스트 제가 만들어 놓은 거 있죠? 그거를 이제 옮길 거예요. 뒤로. 어디까지? 자, 여기까지 옮겨 놓습니다. 그럼 보이시죠? 그리고 다시 한번 들어요. 음악을. 그 다음 레로 바뀌죠. 그럼 레로 바뀌는 그 순간에 갖다 놓고 요 실행선을 여기다 놓고 요만큼 여기서부터는 레로 가야 되니까 여기까지 줄이는 거예요. 줄인 상태에서 보시면 이미 여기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빨갛게? 자, 이렇게 키프레임이 이미 들어가 있어요. 처음에 여기 보면 그냥 제가 안 해도 여기 이렇게 처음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부터 시작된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어디까지가 도예요? 여기까지 갖다 놓고 실행선 갖다 놓고 여기서 우리 썼던 키프레임 요거 있죠? 요거를 클릭. 그럼 들어갔습니다. 보이시나요? 들어갔죠? 이렇게. 자, 이렇게 들어가서 놓고 그 다음에 음악을 또 들어요. 자, 놓고 요 자리에서 밑으로 떨어뜨려 놓는 걸 깜빡했네요. 자, 밑에다 갖다 놔야죠. 그래야 내려오니까. 그럼 다시 볼게요. 그럼 얘가 이렇게 뭐 내려와 있죠. 이렇게 키프레임 사용해서. 그러면 여기서 레로 바뀌는 거죠. 조금 옆으로. 그 음악은 그 타이밍은 잘 맞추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엔 도까지 왔어요. 도까지 오면 그 다음엔 뭐 여기서 나중에 여기다가 애니메이션 같은 거 넣어서 막 사라지기도 하고 뭐 이것저것 다 써서 만들어 보시면 굉장히 재밌게 만화 보는 것, 게임하는 것처럼 그렇게 영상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이제 복사를 합시다. 자, 복사는 여기 점 세 개 들어가면 복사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요 점 세 개를 누를게요. 누르면 이렇게 맨 위에 복사가 뜹니다. 자, 그럼 복사 했어요. 두 개가 생겼죠. 옆으로 보시면 우리가 이제 레로 갈 거잖아요. 자, 두 개가 생겼죠. 똑같은 게. 자, 레로 갑니다. 레. 레로 가는데 얘는 왼쪽으로 가니까 칼림바 색깔이 파란색으로 바꿔야 되죠. 파란색으로 바꿨습니다. 바꿨죠? 똑같은 모양의 색깔만 바뀐 거예요. 그리고 옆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이 상태로 놔두면 똑같이 같이 떨어지잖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얘를 밖으로 빼서 하나씩 나오게끔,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어떻게 했죠? 자, 얘가 일 번으로 가잖아요. 복사한 거라서. 자, 여기다 놓고 얘는 아까 옆으로 옮겨놨죠? 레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위치 레 자리에 놓고 그 다음에 떨어질 때 일 번으로 가는 거를, 왜냐? 복사를 했으니까 그걸 다시 이 번으로 갖다 놓습니다. 자, 그럼 들어볼까요? 플레이.
이렇게 갑니다. 자, 그 음악에 맞추는 타이밍은 자꾸 들으시면서 타이밍을 맞춰야 돼요. 자, 했어요. 그 다음에 미까지 한번 가볼까요? 미는 뭐였죠? 미는? 미는 빨간색이죠. 그럼 아까 그 파란색 말고 빨간색을 복사를 합니다. 아시겠지만. 자, 복사. 두 개가 됐죠? 그럼 얘를 어디로 갖고 와요? 자, 뒤로 가야죠. 뒤로 가야지 빨간색이 되죠. 얘는 도, 얘는 미로 옮깁니다. 이제 얘를 미 옆으로 가죠. 그 다음에 내려와서 다시 일 번으로 가는 걸 옆으로 미 자리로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겹치게 놓으면 두 개가 동시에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이걸 조금 더 밀어서 옆으로 옮겨 놓으면 이제 차례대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자, 해볼까요? 자, 들어볼게요. 도, 레, 미. 자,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 음악에 맞춰서 떨어지는 타이밍은 이렇게 자꾸 들으면서 앞으로 플레이 시키면서 옮겨주면, 옮겨주면 타이밍에 맞게 잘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만든 영상이에요. 그 칼림바 영상이죠. 어, 단톡에 칼림바랑 소스는 올려드릴게요. 요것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니까 스티커 말고 이런 식으로 텍스트를 가지고 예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